경영이 어려운 상태였나요? 왜 자꾸 직원들을 내보내려고 하는 거예요?
네. 그 유명한 책을 굉장히 많이 만들지 않나요?
그러니까 저도 센으로 막 문제 풀고
네.
네,
그랬었거든요.
이게 경영이 어렵냐라고 하면 사실 매출은 좋고 심지어 코로나 시기에는 매출이 더 올랐습니다.
그니까요. 네.
어,
음,
이천십구 년까지는 사실 회사에 대한 전반적인 경영을 이제 이 홍범준 대표가 아니라 이제 임원들이 이제 경영을 하고 있었어요.
음,
네네.
근데 이제 이천이십 년부터 이제 경영하던 임원들을 다 잘라버리거나 내보내거나 좀
음,
어, 예.
다른 데 발령시키거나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이제 본인이 독단 경영을 하기 시작한 거죠.
어, 네. 그래서 몇 가지 더 제가 사례들을 보니까 놀라운 사례들이 많은데, 뭐 첫 번째, 오십억 연봉 셀프 인상.
아, 비상장 주식회사인 자기 회사이기 때문에 배당금을 일 년에 뭐 이십억, 삼십억, 몇십억씩 받고 있었던 상황이었거든요.
어, 음, 음. 음.
음,
어,
근데 어, 회계 법인에다가 나는 내 회사 시스템을 믿을 수가 없다.
와,
어,
그래서 이 회사의 그 회계 감사를 의견 거절이라는 거를 이제
음,
예, 예, 예.
의견을 냈어요.
예.
아, 우리가 의견을 줄 수가 없다.
음.
네네네.
그러니까 의견이 거절됐으니 이제 주식 배당을 받을 수가 없는 거죠.
예.
예, 그러니까 배당금을 설정할 수가 없으니 본인 연봉을 올려버리는 거예요.
배당금 대신에.
예, 배당금을 못 받으니까 예, 뭐 정확히 정말 이런 생각으로 올렸는지는 뭐 사실 알 수 없겠으나 뭐 현실적으로 아무튼 본인의 연봉을 팔억에서 십억, 그다음에 십억에서 오십억으로 오십억 셀프 인상을 하게 된 거죠.
아, 아, 네네네. 음, 음, 알 수 없지만.